안녕하세요. 착한언니복덕방 신수경입니다. 오늘은 신촌 푸르지오시티 D 원 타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D 원 타입은 전용면적 팔 점 영구 평이고요. 똑같은 D 원 타입이지만 레지던스 타입과 기본 오피스텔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같은 면적 대비 조금 구조가 다릅니다. 두 가지 비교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지던스 타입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신발장 있고요. 그리고 주방, 맞은편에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방이고요. 짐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에서 촬영해서 조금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신발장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위에 봉이 달려 있어서 선반을 조정하면 옷걸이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발장 안내해드렸고요. 현관 앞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보이고요. 맞은편에 화장실 입구가 보입니다. 화장실 먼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보면요. 지금 샤워부스 안 보이는데 뒤쪽에 샤워부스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세면대가 있고요. 샤워부스 아예 도어까지 달려져 있고요. 샤워부스와 화장실은, 어, 같은 레지던스 타입하고 오피스텔 타입 모두 구조가 동일합니다. 화장실 쪽 보시면 천장에 전등 보이고요. 욕실장 있고요. 앞쪽에 변기랑 세면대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이 조금 작습니다. 세탁기 위에 이제 전기 쿡탑이나 가스레인지 두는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 침실입니다. 안쪽 침실의 view를 한번 보러 가볼게요. view 보시면 방향 동향이고요. 멀리 엔트라리움 이 차가 보이고 층수에 따라서 다르지만 하늘도 잘 보입니다. 방 안쪽에서 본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벽지는 호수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수납장이 이따가 보여드린 오피스텔 타입하고 조금 다른데요. 여기 벽걸이 티비가 레지던스 타입에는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실 뒤쪽으로 붙박이장, 화장대, 벽걸이 티비, 조그만한 수납 한 칸짜리 있고요. 그리고 창문이 양쪽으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팔 점 영구 평입니다. D 원 타입입니다. 신촌 푸르지오시티 D 원 타입, 레지던스 타입 봤습니다. 바로 오피스텔 타입 보러 가겠습니다. 신촌 푸르지오시티 D 타입, 오피스텔 타입입니다. 레지던스 타입하고 같게 입구에 신발장 있고요. 오른쪽에 주방, 왼쪽에 화장실 입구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바닥 면적이나 구조는 같고요. 라인이 같기 때문에 view도 거의 비슷합니다. view는 레지던스 타입과 오피스텔 타입의 문제가 아니라 층에 따라서 하늘이 얼마나 더 많이 보이는지의 차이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고층이어서 멀리 살짝 이대까지 보였네요. 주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가스레인지가 가장 특징이에요. 레지던스 타입하고 가장 큰 차이는 가스레인지와 전기 하이라이트의 차이입니다.
신촌 푸르지오시티는 레지던스 타입과 오피스텔 타입의 화장실 구조는 동일합니다. 화장실 구조가 조금씩 다른 건 평수에 따라서 다른 거지 오피스텔 타입과 레지던스 타입은 무관합니다. 지금 변기, 세면대, 욕실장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변기랑 세면대는 샤워부스 밖에 있고 샤워부스 안에는 샤워기만 있습니다. 도어 전체가 달려 있고요. 이제 샤워부스 안에 세면대가 같이 있는 타입은 A타입과 B타입입니다. 나오면 주방 옆에 냉장고, 냉동고 있습니다. 레지던스 타입과 오피스텔 타입 동일하고요. 옆쪽에 식탁 위에 수납장 있습니다. 이제 수납장 반대편 보시면 붙박이장으로 한쪽 벽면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동그라미 체크할 거예요. 그 부분은 벽체입니다. 수납장이 아니라 벽체고 나머지는 수납입니다. 수납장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동그라미 체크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벽이고 좌측부터 수납장, 화장대 위에 수납장, 옆쪽 벽면 보일러실 옆까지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안쪽 구조 보여드릴게요. 창문 옆쪽에 보일러실, 그리고 수납장 한쪽에 쭉 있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서 창문 쪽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문 위쪽에 천장형 에어컨 있고요. 이제 바닥 면적 느낌 보시면은 전용 면적 팔 점 영구 평입니다. 네, 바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구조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나가서 마지막으로 복도 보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서 복도 보시면 천장에 씨씨티비가 양쪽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 꺾어서도 쭉 한 층에 총 열아홉 개의 호실이 있고요. 이쪽에도 엘리베이터 한 대가 추가로 있습니다. 총 세 대의 엘리베이터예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신촌 푸르지오시티 D 원 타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신촌 푸르지오시티는 일곱 평부터 팔 점 육 평까지 전용 면적이 되어 있고요. 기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또 안내해드리도록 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